채용공고 내기 전에 꼭 봐야 하는 영상. 여러분 회사는요, 인재를 채용할 때 어떤 방식과 노하우로 채용하고 계세요? 노하우가 있습니까? 채용 공고를 낸다는 것은요, 외부에 뭔가 전문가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뽑는 거잖아요. 내부에는 없지만 밖에는 있을 거야. 그러니까 뽑아서 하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채용 공고 내서 좋은 결과 얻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먼저 몇 가지를 생각해 보시라는 건데요. 일 번, 사내 발탁입니다. 회사 내에 이 일을 할 만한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자원이 누가 있는가 먼저 보는 겁니다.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삼 년 묵은 도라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도 뭐 아주 직장생활 초기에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어느 산골 마을에 한 청년이 장가도 안 가고 어머님을 모시고 살았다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어머니가 중병에 걸렸습니다. 산신령에게 기도했죠. 산신령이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뒷산에 가보면 삼 년 묵은 도라지를 캐다가 네 어머니에게 먹여라. 그러면 네 어머니의 중병이 나을 것이다. 이 청년이요, 그날부터 뒷산에 가서 삼 년 묵은 도라지를 캤죠. 삼 년 동안 캤습니다. 답이 없으니까, 없으니까 산신령에게 다시 기도했어요. 어디 있는 겁니까? 산신령이 다시 나타났죠. 야, 이놈아, 삼 년 전에 네가 도라지를 심었으면 지금 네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사라졌다는 그런 전설 같은 이야기 들어봤어요? 여러분, 이게 도라지 이야기가 아니죠. 인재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 조직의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인재 어디엔가 있을 것 같죠? 근데 그 실력이 있어도요, 조직 내에 들어오면요, 조직에 일하는 방식과 문화에 적응하느라고, 다른 직원들과 커뮤니케이션에 집중하느라고 문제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미 우리 조직 내에 일하는 방식이 익숙해져 있고 조직 내에 로열티가 있고 또는 조직의 문화가 맞는 그 다음 타자, 그러니까 과장급이면 대리급, 부장급이면 과장급, 임원이다 그러면 차부장급, 대리급 필요하다 그러면 신입사원 키워서 이미 키운 사람 중에서 그 역할을 부여할 만한 사람이 없는지, 사내 발탁이 진짜 없는지 먼저 보시란 이야기입니다. 그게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 그리고 그 사람이 꼭 삼 년은 아니더라도 경영자가 혹은 그 위에 있는 리더가 어떤 양성을 해 주었을 때 적절한 시기가 지나면 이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가능성, 그게 가장 높은 확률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어렵다? 그러면 그 다음에 보는 것이 인재 추천입니다. 채용 공고 내기보다 주변 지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회사 내에 있는 A급 인재들이 추천하는 사람을 먼저 보시란 이야기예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좀 있습니다. 여러분 교수님한테 인재 추천하라 그러면 추천받으면 교수님 믿고 그 사람 채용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인재 추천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사람과는 최소한 과장급 이상이면 세 번 이상은 꼭 만나셔야 돼요. 저도 많이 추천합니다. 뭐 대기업 출신 팀장급 기획자 보내주세요. 뭐 대기업 출신 뭐 영업 본부장 할 사람 뭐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소개도 많이 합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요, 좀 어려워요. 왜냐면 대기업 출신은요, 자기가 잘할 줄 알았는데 중소기업 가면 사정이 다르잖아요. 일하는 방식 다르니까 이럴 줄 몰랐다고 저한테 컴플레인하고, 경영자는 좀 시간 지났더니 이분 뭐 실력 없는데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니 그거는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일하는 방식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대기업 출신이고 어느 경영자 출신이고 뭐 이렇게 보지 마시고 세 번은 만나시라는 겁니다. 과장급 이상은. 맨 처음에 뭐, 무슨 이야기입니까? 비전 이야기 하셔야죠. 우리 이렇게 하고 싶다. 마치 스티브 잡스가 펩시의 영업본부장, 부사장 찾아가가지고 언제까지 설탕물 빨 겁니까? 세상을 변화시키자 뭐 이런 이야기해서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 있잖아요. 책에서 봤죠? 있어요. 여러 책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경영자가 인재 추천을 받았을 때 가장 먼저 만나서 할 이야기가 뭐냐? 자기 비전 이야기하고 핵심 가치 이야기하고 자기 꿈 이야기 하셔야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인생관도 들어보시고, 두 번째 만났을 때 실력 이야기 하시고, 세 번째 만났을 때 당장 들어와서 내가 삼 개월 혹은 일 년 내에 기대하는 게 이건데 해줄 수 있냐? 이야기 하셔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로조건 정하시고 합류하셔야 리스크가 적습니다. 관리자가 새로 영입해서 들어왔는데 제대로 못하면 관리자만 문제입니까? 밑에 있는 직원들 초토화 되잖아요. 또 회사는 기회비용 날리잖아요. 돈만 날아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리자급 혹은 과장급, 대리급이라도 뽑을 때 한 번 만나고 뽑지 마시고, 추천받았다고 그냥 그것만 믿고 뽑지 마시고 반드시 만나서 일 차 비전, 이 차 실력, 삼 차 기대 반드시 이야기하고 뽑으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어렵다, 없다. 그러면 서치펌 찾아가십시오. 헤드헌팅에게 요즘 뭐 한 이십 퍼센트, 뭐 많게 주면 삼십 퍼센트, 뭐 적은 데는 십 퍼센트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근데 헤드헌팅사 한두 군데 정도는요, 좀 갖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헤드헌터 부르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인데 어느 회사에 그쪽 출신이 좀 좋더라, 이런 기능을 좀 해본 사람이 좋더라, 이런 기-, 어, 이런 내가 원하는 성과는 일 년 내에 이런 거다. 그러면 헤드헌터가요, 잘 그걸 정리해서 서칭을 합니다. 대신 좀 찾아봐 주는 거죠. 이런 거 이용하시는 것이 공석으로 오랫동안 기회비용을 날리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뭐 개발 쪽에 실력 있는 서치펌, 뭐 마케팅 쪽, 혹은 영업 쪽, 혹은 경영자 쪽 서치펌 회사들 좀 몇 군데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가인지 캠퍼스도 서치펌 사업 분야가 있습니다. 주로 언더백 기업의 관리자들, 또 기획자들, 마케터들, 영업 이쪽 분야에서 저희가 서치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희가 필요해서 시작하는 것이기도 하죠. 내부 발탁을 하거나 인재 추천을 받거나 서치펌을 해서 답이 안 나온다. 그리고 더 이상 기다리기 어렵다. 그때 공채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사람인이라 혹은 뭐 스카우트나 혹은 어떤 잡코리아 이런 데들에게, 혹은 뭐 워크넷 같은 데 있죠. 이런 데 그냥 공개적으로 오픈을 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얻어 걸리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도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전화 인터뷰 꼭 하십시오. 채용 공고 올려놓으면요, 그냥 자동 지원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면접 불렀는데 노쇼 오고 뭐 이런 거 당황하지 마시고 전화해서 지원한 거 맞냐?
우리 이러이러한 회사인데 이거 맞냐? 이게 이력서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 맞냐? 물어보세요. 거기서 상당 부분 걸러집니다. 두 번째, 채용 과제를 좀 내줘보세요. 채용 과제. 아주 간단한 거, 너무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지원자가 시간을 쓰면 답을 줄 수 있는 거, 이런 거 책을 읽고 정리해 본다거나 어디 시장 조사를 해본다거나 우리 홈페이지를 보고 뭐 개선점을 제안해 본다거나 다양한 게 있습니다. 과제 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 면접 근무를 한번 해보십시오. 같이 일해보는 겁니다. 채용은. 그래서 그 사람 왔으면 하루 해봤다. 최저시급 고려하셔가지고 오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그 돈 주고 하루 같이 일해보는 것이요, 가장 정확한 채용 방식입니다. 이런 거 없이 그냥 인터뷰만 해가지고 직관으로 뽑아버리고, 혹은 뭐 그냥 뭐 이쁘면 뽑아버리고, 뭐 잘생겼으면 뽑아버리고, 많아요. 그거 그만하시고 하시고 채용하는 방식에 있어서 채용 공고 내기 전에 발탁, 추천, 서치펌 해보시고, 채용 공고를 부득이 냈다 그러면 절차적으로 노하우를 가지고 채용해 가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경영의 선배들은요, 경영은 사람이다 이야기합니다. 사람 뽑는데 고민하시고 시간도 내시고 좋은 사람 뽑으셔가지고 회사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